십팔 년 시월부터 온라인 자문법인으로 대략 십오 개월간 이천오백 건이 넘는 드래프팅, 도박수익 삼십억 이상 이끌어왔습니다. 바카라 로투스 홀짝 전문 재상담률 구십일 퍼센트, 강원랜드 화랑조직의 전 캡틴이자 현 크루피어 최우영입니다. 다들 즐거운 이천이십 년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강원랜드에서 등급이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많은 팁과 고루 잘 섞이는 패로 많은 지인분들께 추천받으면 등급이 상승되어 팁이나 이용 가능 게임, 참여 가능 게임 등이 제한이 풀리게 됩니다. 저도 이제 몇십억이 오가는 도박판의 딜러로 있을 수 있게 됐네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만 대쯤이면 좋은 수익을 내고 계실 거라 예상됩니다. 바카라의 꽃인 시기니까요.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하다 문득 아는 형님분 생각이 나서 영상을 찍습니다. 강원랜드에서 깽판을 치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의 주제는 강원랜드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탑쓰리입니다. 삼 단계 보안 절차. 늘 항시 대기 중인 경찰, 총기를 소유하고 있는 보안관. 이 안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할 수 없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강원랜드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탑쓰리, 장난질입니다. 솔직하게 강원랜드 포커판을 오가는 사람들 중 타짜, 즉 패를 자유자재로 다룰 줄 모르는 사람이 극히 드뭅니다. 그 정도로 다들 손기술이 좋으며 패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죠. 이에 딜러가 있는 포커판은 난리가 나는 겁니다. 혹여나 딜러가 없는 포커판에서 장난질이 걸렸다, 그 증거가 확보됐다 하면 진짜 그 사람의 손목이 잘린 일은 없습니다. 주변에서 다들 말리니까요. 하지만 그날 모든 돈을 잃게 됩니다. 강원랜드 딜러 있는 테이블의 규정은 깨끗한 게임을 하기입니다. 혹여나 기술을 쓰다 걸릴 시 그 증거가 확고하다고 판단되면 보유금액 전원을 몰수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그냥 애시당초 딜러가 없는 게임에 끼어들지 마세요. 사람 하나 바보 만드는 건 일도 아니니까요. 강원랜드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탑투, 깽판입니다. 본인의 패가 좋지 못하다고, 높은 패로 먹지 못한다고, 손해를 계속 본다고 열받아서 판을 엎어버리고 깽판 치는 사람들이 더러 있는데요. 우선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사실 첫째, 자리를 박차고 소리치는 순간 그 테이블로 모든 시선이 향하게 됩니다. 둘째, 그 테이블은 고정이기에 움직일 수 없습니다. 셋째, 남의 집에 손을 댈 시 그 사람은 강제 퇴장 처리됩니다. 당연히 징계까지 받게 되죠. 보통 깽판 한 번이면 대략 이 년 정도 강원랜드 재입장이 불가능해집니다.
블랙리스트에 정해진 기간 동안 등록되어 있으니까요. 혹여나 영구 블랙리스트가 될 경우 평생 카지노 이용이 불가능하다는 점 명심하세요. 뒤늦은 후회는 소용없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딜러 없는 테이블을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 진짜 다칩니다. 강원랜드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top one, 위협 및 협박입니다. 혹여나 본인의 손해로 화나서 다른 better에게 총기나 칼을 겨눈다든지 인질극을 한다든지 하면 그 사람은 그날 죽은 목숨입니다. 우선 강원랜드의 경호원만 대략 삼백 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후 총기를 소유한 보안관 이십여 명, 화랑 조직처럼 베팅뿐이 아닌 싸움 실력까지 갖춘 조직들 수십 개. 이 모든 걸 뚫고 본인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포기할 때는 포기하세요. 괜히 협박하고 위협했는데 그 협박한 대상자가 강원랜드 지인과 친분이 있다면 막말로 마대자루에 묶여 흙속으로 파묻히는 일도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런 걸 본 적이 있고요. 그러니 강원랜드에서는 절대 깽판 부리지 말고 딜러 없는 테이블은 얼씬도 하지 말고 괜히 욕심으로 혹시나 하는 희망으로 하는 협박은 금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본인의 목숨까지도 위협할 수 있는 강원랜드 안에서의 행위들이니 반드시 주의하세요. 경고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카지노는 위험한 게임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추첨 결과를 내놓는 게임이기에 자칫 잘못하면 감당할 수 없는 리스크를 고스란히 받게 되죠. 그러니 조금 더 느리지만 확실한 수익을 실천하세요. 카지노를 이용할 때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얼굴에 웃는 모습만 가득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최우영이었습니다.